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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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틴스타입니다.
전 알라이터요.
에디예요.
자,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우리 북튜버를 시작하시는 분들에 대한 팁을, 소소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네,
응.
지난달에는 저 혼자서 열심히 떠들었는데 이번 달에는 제가 앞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했지만 우리 알라디터와 에디가 하고 있는 작은 팁들이 있으면 하나씩 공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응.
북튜버에 하는 팁도 있을 수 있고 장점이랄 수도 있는데요. 북튜버를 하면서 읽었던 책에 대한 기록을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을 하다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우리가 독서 기록장을 쓰기도 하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음,
독서 기록장이 <laughs> 찾아야 되고 그때 뭘 또 적었더라 하고 또 생각해보면 기억도 나지 않고 찾으면 찾아지지도 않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북튜버를 하면서 유튜브에다가 업로딩해서 기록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도 찾아보고, 아, 우리가 이 책을 읽었지, 그리고 읽었을 때 감동이라든지 생각들이 다시 한번 어, 반복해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내주는 이제 숙제들이라든지 독서 기록장, 지금은 뭐 많이 완화되긴 했지만 여전히 책을 읽는 거에 대한 중요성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읽었던 책에 대한 어떤 독서 기록장을 기록할 때 이 유튜브로 기록을 하는 것도 상당히 어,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
이제 제 차례인가요?
네, 알라디터 얘기해 볼까요?
아, 네. 이게 일단 이게 장점은요. 네, 책을 사려고 고민하면 그 내용이 뭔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 알라디나 티비에서 네, 여기 다른 유, 북튜버들이 네, 리뷰를 읽으면 네, 책 구매하는 데 도움이 돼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먼저 읽었던 사람들이 얘기해주는 그런 후기, 그리고 이제 리뷰를 보게 되면 좀 더, 음, 더 현실적으로 이 책을 내가 사도 될, 예, 소장할 만한 책인지, 아니면 그냥 단기, 단기적으로 그냥 서점 가서 서서 후다닥 읽고 말 책인지, 아니면 도서관에서 빌릴 책인지 이런 걸 좀 판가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저 일단 장점은요, 이게 알라디노, 알라디너 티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유튜브를 개인 채널이 아니니까 처음부터 올려도 되게 낯설지 않고 이렇게 여러 명이 함께 올리니까 좀 좋은 것 같고요. 북튜버는 또 책의 내용을 약간 잘 풀어서 설명하면 되니까 좀 다른 것보다 쉽죠. 처음에 시작이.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쉽게 할 수 있는 게 북튜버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렇죠. 우리가 이제 플랫폼 형태의 우리 알라디너 티비에서 제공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해서 연습 삼아 하기 참 좋은, 어, 이런 유튜브 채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에디가 얘기한 대로 북튜브라는 것은 이제 책이라는 컨텐츠가 정해져 있, 있기 때문에 어, 책을 하나 정해서, 양질의 좋은 책을 정해서 자기가 아는 얘기, 그리고 감명 깊었던 얘기, 그리고, 그리고 이 책을 권하는 이유 같은 걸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일반적인 독서 토론하고도 상당히 어, 맞는, 맞물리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도 지금 댓글로 몇몇 이제 북튜버 분들이랑 또 소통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조금 더 발전한다면 뭐 실시간까지는 아니라도 이제 그 책에 대해서 계속 읽었던 분을 나누면서 어, 랜선 독서 토론회 같은 역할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지난달에 이어서 우리 소소하게 에디와 알라디터까지 생각하는 네, 북튜버의 장점과 우리 팁들을 잠깐 얘기를 해봤어요.
네.
그런데 다른 북튜버 분들과는 달리 저희는 이제 셋이서 하다 보니까 사실 마이크가 하나만 쓰다 보니 약간 이제 소리가 안, 안 들린다거나 이런 거에 대한 좀 고민은 있는데요.
네.
그때 저희가 이제 활용하는 거는 이 요즘 그 폰이 좋아져서 블루투스 이어폰이 두 개까지가 예, 동시에 접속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에어팟이나 아니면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을 이제 한 짝씩 끼우고, 예, 셋이서면 뭐 저는 이제 두 개를 하고 에디나 알라티는 디터는 하나씩 해서 그렇게 해서 세 명이서 동시에 이제 마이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럿이서 할 때 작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 끼고 할까요? 그거? 이렇게 끼고.
응?
자, 이렇게 블루투스 두 세트를 요즘에는 접속을 할 수 있어 가지고요.
네. 네.
세 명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도 한 사람은 두, 한 쌍으로 하고 이제 나머지가 한 개씩 해도 이제 에어팟이라든지 이런 블루투스,
음. 네.
네.
예, 가지고 충분하게 이렇게 영상을 올릴 수가 있어 가지고요.
네.
마이크가, 핀 마이크가 사실 하나밖에 쓸 수 없어서 좀 어려울 때는 다 각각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안, 어려운 환경이잖아요.
음.
그때는 이제 이렇게 블루투스, 어, 이어셋을 활용을 해서 영상을 찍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오월 십칠일에, 올해 오월 십칠일에 아몬드 영상을 올리고 사실 얼마 전에 백 일이 됐습니다.
네.
자, 백 일 동안 육십다섯 개의 영상을 올렸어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영 점 육오 개, 이틀 동안에는 일, 일 점
네.
일 점 삼 개.
삼 개.
네.
예, 그래서, 어, 참 우리 에디와 알라디타 같이 노력해줘서 영상을 많이 올렸고요. 그래서 이 뒷 영상으로는 우리가 이제 백 일 케이크를 저희 나름대로 자축하는, 어, 그런 백 일 케이크 커팅식 그리고 축하 이런 걸 했었습니다.
네.
예. 앞으로 또 뒤에 얼마나 또 많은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계속 쭉 열심히 우리는 알라디너 티비에서 어, 활동을 해서 좋은 책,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튜버 시작하시는 분들 일단 백 일을 목표로 한번 이렇게 하시, 하시다 보면 지치다가도 아 그래 백 일만 해보자.
음.
어, 저희도 이제 일단 백 일까지 한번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한번 목표를 삼고 와봤는데,
전 이제
<laughs> 이제
네.
응?
음, 좀, 음, 아,
아, 이제 그만 쉬고 싶어? <laughs> 너무
어.
아닙니다.
힘들었어?
아, 그럼
이제?
음,
저만 좋죠? 정리수.
어, 예,
음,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에디는 쉬도록 하고.
아, 아닙니다.
<laughs>
네, 휴가를.
음, 그냥 해먹말이었어요.
<laughs>
예, 어쨌든 우리 채널들에 대해서 우리 알라디너 티비도 만 명이 넘었잖아요, 드디어.
네.
응.
예, 우리 알라디너 티비에 이제 가입 구독자도 아마 이만 명을 갈 수 있, 갈, 곧 갈 것 같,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저희도 이제 백 일을 지나서 이백 일, 삼백 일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응.
자, 오늘 이제 북튜버 이 팁을 얘기 드렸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